장면 63. 대성전 앞 낮. 정도전 대성전 문 앞에서 임밀과 채빈을 막고 서 있다. 마당을 가득 메운 사람들 모두 벙해서 바라본다. 정도전. 여긴 사신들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는 곳이 아니라 말이오이다. 통사들 벙쪄서 통역조차 못하고 있다. 채빈. 이자가 지금 뭐라고 떠드는 것이냐? 정도전. 통사는 제대로 전하시오. 고려의 법도와 예를 존중해달라고 말이오이다. 임밀. 무엄하다 이놈. 당장 물러서지 못할까? 정도전. 물러설 사람은 소인이 아니라 상공들이오이다. 공민왕 음성 효과. 왼솔 아니나. 사신을 제외한 모든 사람이 일제히 비켜서며 부복한다. 공민왕을 필두로 이인임, 정몽주 등 나타난다. 공민왕. 무슨 일이냐? 아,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정도전. 소신, 사신들이 예법을 어기고 대성전에 들려 하기에 그 부당함을 지적하고 있었나이다. 공민왕 획 노려본다. 채빈. 왕제의 사자를 이리 능멸해도 되는 것이오이까? 정도전. 잘못을 지적하였거늘 어찌 능멸이라 하시오이까? 채빈. 뭐하라? 정도전. 전하만이 거할 수 있는 대성전을 범하려 들고 군주의 용안 앞에 예를 표하지 않는 작태야말로 능멸이라 하는 것이오이다. 채빈. 닥치지 못할까 이놈! 공민왕. 상공. 상공. 채빈. 획 본다. 공민왕. 고정을 좀 하세요. 채빈. 팔을 떤다. 공민왕. 재미있는 자로구나. 관명이 어찌 되느냐? 정도전. 신성균 박사 정도전이라 하옵니다. 공민왕. 정도전? 정도전. 그렇사옵니다, 전하. 공민왕. 망설이듯 본다. 공민왕. 여보라, 이자를 끌고 가 옥에 가두어라. 정도전. 전하! 공민왕. 어서 끌고 가지 못할까? 미소를 머금은 이인임 이를 악문다.